안녕하세요. 여러분들의 비타민수 가수 박민수입니다. 네, 정말 감격스럽고 사실 제가 예전에 저희 F4 김중현, 민수형, 공훈형 이렇게 F4로 대기실 꾸미기를 했었는데 그때도 너무 행복했지만 이번에는 저 솔로로 대기실 꾸미기를 해주시다니 너무너무 감개가 무량하고 너무너무 행복한 시간인 것 같습니다. 바나나를 되게 좋아하는데 바나나 우유 되게 마음에 들고요. 이거 군대 때 많이 먹었습니다. 이것도 좋아하고요. 그리고 여기 눈에 띄는 게 있는데 여기 그 M사 그 슈비버거 토마토 뺀 거를 제가 되게 좋아하는데요. 끝나고 제가 먹어도 되는 거죠? 감사합니다. 참 좋은 느낌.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바로 뽑으면 되나요 또? 대전재원님께서 대전재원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네. 방그리 1127. 참고로 1127은 제 생일입니다. 별로 안 남았어요. 아우, 감사합니다. 전국에 있는 울아버지들을 위해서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인가요 벌써? 잘 뽑아야 되는데. 감사합니다. 열심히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!
난 자식놈 만나주려 그렇게 오시었소. 오지 마라, 오지 마라.
일단 제가 이번에 싱글 앨범으로 낸 울아버지는 가사는 너무 절절하고 슬프지만 이제 멜로디 자체는 또 흥겨운 멜로디라 또 중독성도 살짝 있는 그런 멜로디라서 전국에 계신 모든 아버지들과 그리고 전국에 계신 모든 아버지들을 두신 많은 자식분들께서 이 노래를 듣고 아버지와의 관계 그리고 아버지께서는 또 자식과의 관계가 조금 더 한 번 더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셨으면 좋겠고 이 노래가 많이 불릴 수 있도록 제가 전국 돌아다니면서 우리 모든 아버지들에게 많이 많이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저희 비타민수 팬카페 여러분, 박민수입니다. 정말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이 자리에 또 서 있는 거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또 이번에 울아버지 신곡도 멋지게 잘 낼 수 있었고요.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앞으로 모든 활동이 더욱더 행복하고 즐거울 것 같습니다. 앞으로 제가 제 목이 허락되는 그날까지 여러분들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열심히 노래 부를 테니까 여러분들도 앞으로도 저에게 많은 관심과 응원 그리고 사랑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화살하트 받으시고요. 쭉 한번 받으시고요. 그리고 사랑 파이어 파이어 한번 받으시고, 네, 이거 행복입니다. 행복. 여러분 행복 가득하십시오. <laughs> 지금까지 비타민수 박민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울아버지 울아버지 그리운 내 아버지 이 못난.